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저주받은 골짜기잖아. 저주받은 골짜기에서 크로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내 뒤를 이길 사람이 누구인가? 가족 사진에는 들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럼요.
저쪽에 지금 날래네가 따라짐 요 둘밖에 없으니까 큐툭으로 갈까?
네요?
큐툭으로 갑시다. 이번에는 큐툭으로.
미안해요.
응? 잘 맞아주시네? 아! 아! 와! 한 틱! <laughs> 너무 아까워. 요거는 반경 증가를 해줍시다. 아, 세, 타, 이야, 타세.
어서 움직이자고요.
피하고 피하고. 요거 하나 정도 맞아도 돼. 대류냐?
오, 올려주셨네요.
대류 아니네. 살아있는 폭탄을 붙일 줄 알았는데 아니시네. 아, 아, 아이, 빠세.
제가 보다 더 세거든요.
아하. 올라가서.
시간은 제 손 안에 있어요. 자, 그럼 갑니다.
흠흠. 먹기 힘드실 텐데 나 크롬이라.
머릿속을 보지 않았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좋아요. 얘를 공격할 차례예요.
저는 크롬이에요.
힘이 쌓여 있어요.
크로미, 크로미, 크로미. 아니, 아니, 슈, 아니,
시간은 제 손 안에 있어요.
땅땅, 아니. 넌 뒤졌다, 겐지. 아니야, 잘 찍은 거야.
자, 크로미, 이번엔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거야.
또 똑같은 얘기하네. 짜가라가 위험하다. 아나도 위험하다. 저건 내줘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막았어? 간다. 크로미가 간다.
시간의 흐름을 그냥 무시할 수 없어요.
어우 쉣. 어우 쉣.
할 일이 쌓여 있어요.
시간의 굴레.
오, 최고의 순간이 점점 다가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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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아.
시간의 흐름을 그냥 방치할 수 없어요.
짧아. 아니, 이니
바로 이거예요.
그만하지 못하겠는가. 짐이 몹시 아프다. 아이고, 나 살리려다가 아나가 죽었네.
감. 좋아요. 이번엔 얘를 공격할 차례예요.
아, 진짜. 아, 진짜. 겐지 너무해 정말.
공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갔잖아. 갔으면 계속 가던 길 가 그냥. 왜 자꾸 나한테 오는 거야. 큰일 났어. 벌써 이 데스 했어. 세상에. 우리 일 킬도 못 땄어. 어떻게 된 거야?
시간은 제 손 안에 있어요.
켈타스.
좋아요. 이번엔 얘를 공격할 차례예요.
아니, 아니.
이거 전에도 하지 않았어요?
아, 진짜. <laughs> 야. 와, 고통받는다 진짜. 와, 그만 좀 물어라.
우미,
어떻게 그렇게까지 달라붙냐. 나도 사람이다 나도. 어? 숨은 쉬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서 움직이자고요.
숨은 쉬게.
특성을 선택하라.
아, 진짜 개잘해.
어서
아, 이건 또 뭐야. 알라라크. 알라라크래. 아와투르. 음.
제가 보기보다는 좀 세거든요.
자자, 정신 좀 차리고 저놈들한테 본때를 보여주라고. 아군이 휘청인다. 그대로 보고만 있을 수는 없다.
아니야, 안 울었어요.
너희들에게 저주를 내리노라. 잘 버텨보아라.
아, 마이크가 좀 삐뚤은 것 같네.
되는 일이었는데 할 일이 쌓여 있어요.
개 같은 거. 아, 개 같은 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내 손 안에 있어요.
어이, 왜 우리 걸 함부로 건드는 거야?
아, 또 오지마 제발.
좋았어.
시간의 흐름을 그냥 방치할 순 없어.
아, 이거 제대로 당하셔.
그만! 저주는 끝났다. 충분히 즐겼길 바란다.
아, 아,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두지 않는 거야.
그만하면 됐잖아. 아, 진짜 집중해야겠다.
선택하고.
아, 물론이죠.
동물을 원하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지금은
저쪽 팀에 선수가 있나 본데.
그 특성을 찍었으면은 집에 가라 좀. 이거 하스스톤 찍었으면은 집에를 가세요, 으랏챠님. 아,
자, 로미, 이번엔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거야.
이렇게 안 풀리는 판이 있던가. 와, 큐도 다 빗나가죠. 맞아라. 뿅! 아!
약간 숨 좀 돌리라고 친구.
이렇게 되리란 걸 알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마음엔 안 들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직 지지 않았어. 와, 아마투르가 먹어.
또 이쪽이요? 아니, 이쪽은 처음인가?
와, 아마투르가 먹어. 와. 와, 또 겐지야.
지금은
여기 공격받고 있다. 우리가 손을 써야겠어. 아, 이거 제대로 당하셨군.
그만 좀 괴롭혀라, 진짜. 내가 겐지를 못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야. 그냥 크로미가 하고 싶었을 뿐이라고. 겐지 기동력이 너무 좋은 걸 어떡해요.
세거든요. 어, 시간을 되돌리자고요.
아, 진짜.
아, 물론이죠.
아, 진짜.
저쪽 팀에 선수가 있나 본데.
아, 진짜. 나는 기본 퀘스트도 못 깼어.
여기 공격받고 있다.
아, 아,
우리가 손을 써야.
한심하다.
이따 투어 버스에서 보자고.
한심하다, 으랏챠.
친구도 데려와.
이렇게까지 못했냐? 접어라 그냥. 이렇게 잘하네. 쟤, 아, 그래도 와, 와, 레벨업, 와, 레벨업 했다. 요거에 의의가 있지.